아태가족. 오늘 우리는 파주 활판인쇄박물관에 왔다. 아이들을 위한 체험도 있다. 입장권 대신 구매한 공책이다. 옛날에 인쇄할 때 사용하던 기계들이 많이 있었다. 활자들이 전시되어 있다. 3,300만 개가 지열되어 있다고 한다. 우리는 오늘 책 만들기 체험을 하게 되었다. 우리 이름의 활자를 찾고 있다. 우리가 만들 이솝 우화 책 속지다. 속지를 열심히 접어 보았다. 겉표지에 우리가 준비한 활자를 인쇄한다. 골고루 열심히 잉크를 붙이고 인쇄기를 돌려 찍어낸다. 책을 만드는 중간에 다른 방식의 활자를 찍어내는 체험을 하고 있다. 이번에는 제본을 위한 구멍을 만드는 중이다. 아래 발판을 둘러 구멍을 5개 만든다. 다섯 구멍을 제본을 오침 제본이라고 한다. 제본 마무리를 위해 실로 책을 엮었다.
체험이 끝난 후 우린 지혜의 숲으로 이동했다. 정말 많은 책들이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독서를 즐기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곳에서 책을 읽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